이야, 진짜 예초기 칼날 하나 바꿨을 뿐인데 천지 차이입니다. 힘이 부족하다는 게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충전 예초기 전용 예초기 커터가 나왔다 해가지고 제가 직접 한번 써봤습니다. 진짜 이거는 시청자님들께 홍보를 해드리더라도 제가 욕먹지 않을 정도, 이 정도면은 누가 써도 충전 예초기에 맞지 않다고 감히 말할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죠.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아, 이제 잡초와의 전쟁이 한창 치열합니다. 시청자님들께서 이 충전 예초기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늘 칼날을 쓰면 괜찮은데 줄날을 쓰게 되면 출력이 부족해가지고 힘이 딸린다, 그래서 여러모로 불편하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오늘 그것을 거의 정리해줄 획기적인 물건이 나왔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입니다. 지금 예초하지 않으면 점점 힘들어지게 되는 게 바로 오월 이십일 이후 목질화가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안에 심이 박힌다는 거죠. 아, 시청자님들께서 충전 예초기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는 한 십여 개의 충전 예초기를 사용해 봤는데요. 그 중에서 쓸만한 거, 자, 사십이 볼트짜리 나리온, 나리온스 나온 것 중에 제일 크고 가격이 쌉니다. 그리고 샌디아 육십 볼트짜리, 그리고 북성 역시 육십 볼트짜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지구상에서 가장 파워가 넘친다는 팔십이 볼트짜리 그린웍스 예초기. 아, 이 네 가지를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는 진짜 예초기 칼날이 나왔다 해가지고 제가 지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우리나라 법 적용이 안 돼 가지고 미국으로만 수출하는 전용이고요. 요거는 충전 예초기 전용으로 이제 만들어낸 겁니다. 예, 단지 이게 이제 이렇게 쑥쑥 들러 빠짐으로써 이거를 붙여놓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위에 얹어가지고 요렇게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요게 특장점이 뭐냐면은, 제가 여기다가 샌디아가 같은 경우는 줄날만 꼽았고, 그린웍스 같은 경우는 줄날과 칼날을 같이 꼽았고, 나리온거 같은 경우는 사십이 볼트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힘이 가장 없기 때문에 가격은 가장 쌉니다. 여자들 쓰기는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칼날을 꼽아놨고, 플라스틱 칼날이죠. 그리고 북성 육십 볼트짜리는 줄통과 칼날을 같이 꼽아놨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충전 예초기 전용 이 칼날을 꼽을 건데요. 요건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요거는 플라스틱입니다. 요 철판이 이제 빠져가지고 항상 이거를 조립하기 전에 얹어 가지고 조립해야 된다. 여기 조금 다소 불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래 빼 가지고 언제든지 날은 교환할 수가 있고요. 돌려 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돌려 가지고 이쪽 해 가지고 사용하다가 이쪽이 많이 따르게 되면 반대로 요래 돌려 갖고 사용할 수도 있다. 날을 꼽는 거는 회전 방향이 일로 돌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죠. 요렇게 요렇게 세 개를 얹어서 그 다음에 요거를 구멍 있죠. 구멍에 맞춰 가지고 요 구멍 하나 둘 세 개죠. 구멍이 세 개잖아요. 세 개를 요런 식으로 꽉 꼽고 요거를 넣고 조립하면 됩니다. 조립해 보겠습니다. 요래 가지고 요거를 딱 얹고 손으로 딱 잡은 다음에 여기는 다른 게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요거. 근데 요게 좋은 거는 요게 플라스틱입니다. 그리고 감기지 못하게 요거를 넣고, 그리고 요 사이를 완전히 막아 버렸습니다. 그래 가지고 여기는 감기질 않는다고 합니다. 요거 완전히 특허품입니다. 요거는 작지만 나무 같은 거, 어지간한 거 이런 거는 손가락, 엄지손가락 같은 건 자른다고 하니까 아, 제가 써보겠지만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조립은 간단하죠. 요래가 손으로 잡고 넣어 가지고 너트를 그린웍스에는 큰 걸 꼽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미국 수출 전용입니다. 우리나라에 사용하는 어, 이거는 충전 예초기 전용이라면은 이거는 미국 수출 전용인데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 단지 옛날에 십 년 전에 만들었던 건데 그때는 이 칼날을 넣었었는데 지금은 철사 스프링을 넣는다는 그 차이가 달라진 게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게 미국으로 수출되는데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법적으로 장착이 불가능합니다. 큰 걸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 길이가 쇠로 되어 있는 날은 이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으면은 여기서부터 십오 센티미터죠. 삼십 센티미터가 넘으면 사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십육 센티미터, 삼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이게 조립은 간단하죠. 나리온 거이도 꼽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장점이 이거 하나만 하면 된다는 거죠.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 쓰는 만조 이 차 커버도 필요가 없고 이 종재기도 필요가 없고 단지 요 위에는 너트만 하나, 하부 너트만 하나, 하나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작업하려고 하면은 힘도 중요하지만 무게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무게가 각각 얼마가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디아 육십 볼트짜리 첫 번째 선수는 샌디아 육십 볼트짜리입니다. 자, 오 점 오 킬로그램, 오 점 오 킬로그램. 두 번째 그린웍스 거, 이건 아마 무게가 많이 나갈 겁니다. 왜냐면은 배터리가 오 암페어고, 그리고 앞에 이 칼날을 큰 거를 미국 수출용을 달아나기 때문에 조금 많이 나갈 겁니다. 자, 칠 점 일 킬로그램, 칠 점 일 킬로그램. 두 번째 선수는 칠 점 일 킬로그램, 오 점 오, 칠 점 일. 아, 나려온 건 좀 가볍지 않을까. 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사 점 사 점 이 킬로그램, 사 점 이 킬로그램. 아, 완전히 가볍게 느껴집니다. 마지막 북성 선수입니다. 북성 선수는 샌디아보다 무거울까요? 가벼울까요? 오 점 삼 킬로그램, 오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짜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첫 번째 선수는 나리온 사십이 볼트, 가장 가볍고 출력도 좀 약하지만 어떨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와, 진짜 놀랍습니다. 제가 직접 그 쇠를 때렸는데 요거 약간 휘었나요? 약간 휘었는 것 같죠? 약간 휘긴 했는데 멀쩡합니다. 칼날 앞에 하나 바꾼 것 뿐인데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듭니다. 야, 충전 예초기용으로는 딱이다. 영상에 보면 제품 보기가 있는데 거기 보면은 어, 요거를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 획기적인 제품이 나왔다. 정말 충전 예초기용에는 왔다다. 그만이다. 자, 두 번째 선수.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 번째 선수 출전이요. 북성, 북성입니다. 육십 볼트. 두 번째 선수는 육십 볼트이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게 때리니까 엄지손가락만한 거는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플라스틱 날로 잘라주네요. 순간적으로 탁 갖다 밀어줍니다.
자, 한마디로 놀랍다. 충전 예초기에는 왔다다 왔다. 더 이상 필요 없다. 야, 진짜 작업하는 양이 틀리고, 그리고 작업하면서 부담이 없어요. 돌에 맞거나 쇠에 맞거나 어디 부딪혀도 걱정이 없어요. 단지 철조망 같은 걸리면 잘라버릴 것 같아 가지고 그건 좀 조심해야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 샌디아는 나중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요게 지금 제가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 두 개하고 미국 수출용 한 개하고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샌디아 거는 나중에 보여드리고, 마지막엔 미국 수출용 길이 삼십이 센티미터짜리 그린웍스 팔십이 볼트. 그러니까 아마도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출력이 가장 센 top five 안에 드는 충전 예초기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top이죠. 보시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야, 지구상에서 가장 파워가 센 아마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팔십이 볼트짜리 충전 예초기가 되겠습니다. 아, 저도 긴장이 됩니다. 어떨란지. 줄통을 써도 전혀 힘이 부딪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속도가 있고 과열이 되고, 그리고 앞에 대가리가 무거웠기 때문에 작업하는 좀 불편했다. 그렇지만 힘 하나는 절대적으로 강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확실히 무게감이 있네요. 힘은 펄펄 넘친다. 예초한테 충분하고도 남는다. 단지 앞에 대가리가 무겁기 때문에 모다가 이어 달려가지고 작업하기 좀 불편하고 무게가 좀 무겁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미국 수출용은 현재 국내에서 팔고 있는 이 충전 예초기 전용에 비해서 이 작은 날, 플라스틱 날이 없기 때문에 엄지손가락만큼 굵은 잡목을 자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요건 그냥 없잖아요. 옛날에 십 년 전에 만들어진 건데 요다가 철사를 꼽으니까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한답니다. 자, 조경과구들장 사모님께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충전 예초기용 커터가 나왔다 해가지고 제가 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진짜로 줄날과 또 다른, 그러면서도 칼날과는 또 완전히 개념이 다른 이 철사 강선을 이용한 예초기 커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충전 예초기용 어, 커터에 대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